주파집 흡착 히든 테슬라 모니터 휴대폰 거치대는 테슬라 차량의 편리함을 더해주는 훌륭한 아이템입니다. 설치가 간편하고 강력한 흡착력 덕분에 안정적으로 고정되며 차량 인테리어와 잘 어우러지는 깔끔한 디자인이 돋보입니다. 각도 조절이 가능해 내비게이션 사용 시에도 최적의 시야를 확보할 수 있어 운전 중 매우 유용하다는 호평이 많습니다. 또한 휴대폰을 세로와 가로 모두 거치할 수 있어 다양한 상황에서 활용할 수 있는 점도 매력적입니다. 전반적으로 이 제품은 테슬라 운전자들에게 추천할 만한 실용적인 선택입니다. GSB 테슬라 맥세이프 모니터 거치대는 많은 사용자들에게 긍정적인 반응을 얻고 있습니다. 설치가 간편하고 자석의 강력한 힘 덕분에 안정적으로 고정되어 운전 중에도 흔들림 없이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이 특히 강조되고 있습니다. 블랙 색상의 세련된 디자인은 테슬라 차량의 인테리어와 잘 어울려 자연스러운 조화를 이루며 내구성 또한 뛰어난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. 다양한 각도로 조정할 수 있어 편안한 시야를 제공하며 운전 중 기능을 손쉽게 접근할 수 있는 점에서 많은 이들이 만족감을 표현했습니다. 가격 대비 우수한 퀄리티로 많은 추천을 받고 있는 이 제품, 차량에 필요한 액세서리로 손색이 없겠네요. 테슬라 모델 3 및 모델 Y 전용 대시보드 사이드 그래비티 휴대폰 거치대는 사용자들 사이에서 큰 호평을 받고 있습니다. 설치가 간편해 딸깍 소리와 함께 쉽게 장착할 수 있으며 차량 인테리어와 완벽하게 어우러지는 디자인이 인상적입니다. 핸드폰을 고정했을 때의 안정감도 뛰어나고 주행 중에도 흔들림이 거의 없어 실용적입니다. 360도 회전이 가능해 내비게이션 사용 시 시야 확보가 용이하며 송풍구를 가리지 않아 여름철에도 쾌적한 공조가 가능합니다. 전반적으로 실용성과 디자인을 모두 갖춘 제품으로 테슬라 운전자들에게 강력히 추천합니다.